안녕하십니까, 국민트럭입니다. 백이십육 마력 차량이죠. 요거 사 등급 차량인데 십이 년형 차량이고요. 십만 킬로 탔고 수동 차량입니다. 단순 육해서 앞에 전판넬 수리하고 뒷 휀다 하나 했는 게 답니다. 이게 너무 안 탔는 차죠. 실키로수 보장합니다. 그리고 대구에서 일 인 신조차예요. 어르신이 그냥 댁에 세워놓고 잠깐 잠깐 움직였다는, 움직였다는 차입니다. 하체 부식 전혀 없고요. 진짜 실키로수 십만 킬로 맞아요. 자, 이런 부분들 조금 기스 있어서 저희가 덧대나는 덧칠은 해놨습니다. 오셔서 막 세차그치 그래 말씀하시면 저희 참 곤란하기 때문에 타이어 상태 많이 남아있고요. 첫째적으로 십몇 년이 지났는 차인데 보시면은 하체 부식이 전혀 없어요. 후륜 타이어 많이 남아있고요. 적재함 바닥 역시도 깨끗합니다. 적재함 역시도 깨끗하고요. 요게 뒤쪽에 조금 우그러진 거 거기다 합니다. 배기라인 깨끗하고요. 판스프링 이런 부분에도 전혀 손상 없고 그래요. 위에 뭐 가빠다이 하나 달려가 있고요. 야, 차 깨끗하다 이거. 트립 상태 이상 없고요. 콘솔, 서랍장, 그리고 뭐 여기 바 달려 있는데 요거는 그대로 동봉 해놔놓게. 필요 없으시면 나중에 내려주시면 돼요. 저희가 다 버리, 버려 드릴게요. 자키 다 있고요. 삼각 표지판, 안전공구 다 있습니다. 중요한 게, 자, 이 연식에 이 킬로미터수에 기름 새는 게 하나도 없어요. 라디에이터 누수도 없고요. 벨트 상태도 괜찮고요. 이거 나가셔서 엔진 오일만 하면 그냥 나셔가 타시면 될 듯해요. 요거 제가 대부분의 사람들이 의심을 할 겁니다. 근데 요거는 제가 하체에 한번 띄워서 보면은 아, 이 킬로미터수가 맞겠구나 하실 겁니다. 제가 하체 연결해서 계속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운전석 트립 파손 여부 전혀 없고요. 시트 역시도 깨끗합니다. 시동 안 걸겠습니다. 리모컨 키가 없어요. 키 하나에 뒤에 요거는 저 뒤에 적재함 공구통의 키입니다. 시트 열선 요거는 뭐 핸즈프리 기능 켜서 전화기 꼽아 쓰시는데 요거는 굳이 이제 안 쓰셔도 되겠죠. 안개등, 뭐 미, 미러 열선 다 있고요. 에어컨 잘 나오고요. 일단 씨디 오디오 달려 있고요.
이 클러치 걸리는 거 없고요. 네비게이션 거치형 하나 달려있네요. 엔진 소리는 정말 좋습니다. 자, 이거 제가 하체에 연결해서 기름 새고 그런 부분 한번 점검하겠습니다. 차 너무 깨끗합니다. 촌에 딱 농사 짓기 좋은 차입니다, 이거는. 야, 이 차는 너무 안 탔죠. 세월이 십몇 년이 지났는데 십만 킬로. 예, 말 그대로 새 안 왔는 차입니다. 사 등급 차량이죠, 사 등급. 요거는 대구에서 일 인 신조차에 대구에서 운행했던 차입니다. 하체 부식 없고요. 타이어 상태 괜찮고요. 스페어 타이어 장착되어 있습니다. 어떤 분들 오시면 또 이 차 가지고 뭐 트집 잡으시겠다. 실 킬로수 맞냐고. 판스프링 파손 여부 없고요. 기름 새고 그런 흔적도 없어요. 배기구 라인도 깨끗하고요. 안전 실린더 반대편 역시도 판스프링 파손 여부 전혀 없고요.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습니다. 역시 대구차는 대구에는 눈이 안 오잖아요. 그죠? 하체 부식 일어날 일이 전혀 없습니다. 뒤에 대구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습니다. 조인트도 괜찮고요. 아, 요 차가 매연저감 장치 디피에프만 요 달려 있으면은 돈이 많이 올라갈 건데, 요거는 촌에서 주행하시면은 아주 좋은 차인 듯 합니다. 클러치 말랑말랑 하고요. 전륜 타이어 새 겁니다. 라지에다 누수 없고요. 엔진오일, 아, 요 조금 진짜 미세 누유 비치는 정도입니다. 브레이크 패드 다 갈아놨고요. 쿨러 깨끗하고요. 아, 요 앞에 손 좀 대는 거 표시나시죠? 전 판넬 쪽에 조금 손 대는 흔적이 있습니다. 세월이 십몇 년 지났는 차입니다. 근데 이렇게 관리 잘 됐고요. 짧은 키로수입니다. 요거는 제가 볼 때는 이십만, 삼십만까지는 무난히 탈 듯 합니다. 천에 운행하시면 딱 좋을 듯 한 차입니다. 이상 국민트럭매매상사 신부장이었습니다.